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십 장이 되겠습니다. 욥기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고 멸시하시고 악인에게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까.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핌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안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귀가 있는 우리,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단짝이 있었습니다. 베드로하고 요한이 단짝이었었는데요. 그래서 사역을 많이 같이 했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이 둘을 보게 되면은 성격이 너무나 달랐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좀 욱하는 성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간단히 설명을 한다면은 행동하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보다도 항상 행동이 먼저 앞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행동을 먼저 하다 보면 실수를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실수도 많이 했었습니다. 반면에 요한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가 행동하는 사람이었다면은 요한은 생각하는 사람이었는데, 요한은 무슨 일이든지 생각을 먼저 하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항상 많이 하다 보니까 항상 조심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그러한 어, 단점도 있었던 것입니다. 어, 성도님은 어느 성격의 타입이십니까? 어떠한 어, 생각하시는 분이신지 아니면 행동을 주로 하시는 분이신지. 근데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요, 아, 때로는 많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많은 상상을 하게 되는데 상상을 하면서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추정을 사실이라고 확실하게 믿게 됩니다. 누가 와가지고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말을 해줘도 믿지를 않습니다. 자신의 추정만이 사실이라고 그것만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오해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상처를 입고 낙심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욥이 많은 시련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여쭤봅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런 일을 어, 일어납니까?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하면서 어, 그렇게 많은 질문을 하는데요. 그렇게 질문을 하면서 이래서 이랬을 거야 라면서 스스로 추정을 합니다. 추정을 하면서 이것이 사실이라고 욥이 아, 그렇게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다른 사람을 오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오해를 어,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 그렇게 오해를 하게 되고 아, 잘못된 사실을 추정으로 사실로 추정을 하면서 또 오해하게 되다 보면 스스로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한 욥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아, 쉽게 말하면요, 아, 이게 인생 살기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인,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든가, 괴롭고 힘든가 하면서 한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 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내 괴로움을 이제는 다 말하겠다. 가만히 두지 않고 다 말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이렇게 우리가 마음에 힘든 것을 토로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이런 것을 그냥 토로하지 않고 그냥 마음에 그냥 담아두고 있으면요, 속이 완전히 새까맣게 타버립니다. 그래서 아, 힘든 거 있는 것 그런 거 다 토로하는 것이 때때로는 항상 그렇게 토로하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토로하고 다니면 그것도 문제가 있는데, 아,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이 말을 또 했을 때 이 사람이 또 저기 가서 또 다른 말, 딴 사람한테 말 전하고 이러지 않을 사람한테 또 기도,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에게 토로하는 것이 아, 참 좋습니다. 그러면 정신적인 건강에서도 그게 참 좋은데요. 근데 이렇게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에게 토로하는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께 마음속에 있는 것들, 아, 그 힘든 것들을 다 마음속에 가만히 혼자서 품고 있었던 것들을 다 토로하는 것이 가장 아, 좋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렇게 하나님께 마음속에 어, 두고 있었던 그런 말들을 다 합니다. 그 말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절에 내가 이렇게 다 말한다고 하나님 저를 정죄하지 마시옵소서, 이런 말을 하면서 어, 하나님께 모든 걸 다 쏟아 놓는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무슨 이유로, 뭐 때문에 내게 이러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 어려운 시련을 겪으면서 가장 궁금했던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욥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악하지 않다고 어, 여기시는 것을, 온전하다고 여기시는 걸 욥도 알았거든요. 그러면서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하나님께 여쭈어봤으면은 어, 하나님의 답을 기다렸어야죠. 우리가 대화를 할 때 그렇죠. 누구에게 질문을 하면은 그 사람이 무엇을 대답할까 기다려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말만 해놓고 기다리지 않으면 그것도 문제가 있죠. 말, 질문을 하고서 계속 자기 말만 한다는 것은 답을 기다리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말만 그냥 막 쏘겠다는 <laughs> 얘기예요. 하나님한테 질문을 해놓고 욥이 기다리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추정한 대로 하나님을 계속 하나님께 따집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이러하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대화라고 주로 표현을 하는데요. 대화라는 것은 아, 내가 말하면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또 들어야 할 줄 아는 것이 그게 대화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말만 계속하는 것은 대화라고 할 수가 없겠죠. 우리의 기도를 대화라고 우리가 어, 어, 잘 표현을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무엇이라고 나에게 말씀을 하시는가?
우리가 들을 줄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쩔 때는 기도할 때는 내 말만 계속합니다. 계속하고 아멘 하고 기도 끝났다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러실 것 같아요. 너 내 말 좀 들어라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가 아, 여러 가지의 기도 방법이 있지만은 아, 묵상 기도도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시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뭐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구나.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남의 말을 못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도도 내 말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들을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시간도 참 아, 중요합니다. 근데 욥이 그러지를 못합니다. 많은 상상을 하면서 추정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따지는데 많은 오해를 합니다. 그게 이제 삼 절부터 십이 절 계속 나오는데요. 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하, 합니다. 왜 손수 지으신 나를 억압하고 멸시하십니까? 왜 악인이 잘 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십니까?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도 육신의 눈을 가지셨습니까? 그게 무슨 의미냐면요. 하나님도 내가 보기에는 시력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잘 못 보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서 욥이 하나님에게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왜 나의 허물을 들추어내십니까? 그러면서 전에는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 중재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칠 절에 보니까 이제는 아, 구원자가 필요하는데요. 뭐라고 말을 합니까? 하나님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원자가 내게 필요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왜 나를 만들고 이제 와서는 나를 멸하십니까? 왜 나를 다시 티끌로 돌려 보내시려고 하십니까? 구 절에 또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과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욥을 어떻게 만드셨는가 그 설명을 하면서 어, 그러한 말을 하는 어, 그러한 어, 욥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욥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이고, 저, 저 같아서도 욥같이 이렇게 견뎌냈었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아, 욥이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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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까, 이렇게까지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욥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근데 이게 사람의 마음이 이래요. 힘들다 보면요, 마음이 삐뚤어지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그럴 수가 많이 있습니다. 힘들다 보면은 아, 삐뚤게 생각하고 삐뚤어질 때가 많이 있는 것이에요. 혼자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이때 남의 말도 좀 듣고 하나님의 말씀도 묵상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혼자 많이 생각만을 하다 보니까 마음이 부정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까지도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까지도 오해를 하고 하나님께 원망을 하게 됐던 것이에요. 힘들다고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하나님 보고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것까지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면서 추정을 하면서 부정적으로 어, 그렇게 하나님께 말하는 아, 욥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욥이 어, 욥만 그렇고 나는 안 그럴 거야 생각하는 것은 어찌 보면 영적 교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나 자신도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하나님한테 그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안 들 수 있도록 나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많은 추정이 사실이 아닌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그거 갖고 남을 오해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까지도 오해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해하는 것이 있으면 풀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욥이 많은 질문을 합니다. 종합해서 보면은 딱 한 질문이에요. 왜? Why? Why me? 왜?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근데 그 질문을 반, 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요. 욥이 하나님한테 삶의 목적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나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지금 왜 우리가 이곳에 있고 내가 지금 하는 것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그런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질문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고 또 이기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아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기도를 할 때 하나님한테 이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되게, 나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욥의 기도를 들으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봅니다.
아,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은 생각을 많이 하면서 추정을 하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나의 사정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먼저 찾고 그것을 궁금해하면서 그대로 순종하기를 아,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먼저 찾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걱정하는 모든 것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찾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 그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기도하시면서 김형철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빠른 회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